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지켜주소서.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소서. 삶에서 일어난 좋은 일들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소서. 리더로서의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인정을 받는 자라는 사실을 모든 사람이 인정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이 하나님의 때에 실현되도록 개입하여 주시고 도와주소서. 언제나 방심하지 않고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동역자들과 함께 어떠한 어려움도 타개해 나갈 수 있는 협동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늘 우리에게 필요한 교훈을 전해주셔서 우리가 온전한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